안녕하세요. 오늘 을목일간의 5월 운세를 미리 분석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신사월이죠. 얼마 안 있으면 5월이 다가옵니다. 그래서 편관 신금 그리고 사화 상관이 다가온 달이고 천간에서 을신충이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을신충의 작용 그리고 상관이 어떤 식으로 작용이 일어나는지 한번 구체적인 분석을 통해서 알아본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네, 을목일간의 5월 운세 예상입니다. 일단은 을사년이죠. 올해가 비견 상관이 들어오 있는 해이고요. 그리고 이 신사월, 신금, 편관, 사화, 상관이 들어오는 달입니다. 그럼 천간에서 을신충이 형성이 됩니다. 을신충 형성이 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직업적인 변화가 크게 야기가 되는 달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내가 원했던 곳으로 이동을 할 수 있고 이직을 할 수 있고 또 직장 내에서 승진을 할 수 있는 그런 운기가 강한 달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지지에서 지금 사화 상관이 있거든요. 이 관성이랑 식상이랑 이렇게 같이 들어올 때를 상관, 견관이라고 해요. 어디선가 한 번 이상은 들어보셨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상관, 견관인데 이게 장단점이 있어요. 그 사주의 모든 요소에는 장단점이 있습니다. 장점은 이게 직업적으로 환경이 쉬운 환경이라고 보여지지는 않거든요. 지금 처한 환경이 좀 힘들고 빡세고 뭔가 경쟁자도 있고 이런 환경인데 그런 어려움을 이겨내고자 하는 노력을 많이 하는 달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결과가 더 잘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 과정에서 내가 뭐 말을 실수한다든지 내가 행동을 안 해도 되는 행동을 한다든지 좀 오버해가지고 밉보여가지고 약간 이런 갈등이 생길 수도 있지만 결과적으로는 생산성이 좀 따르는 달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주의해야 될 점은 인간관계예요. 특히 여자분들은 남자 관계, 애인과의 관계, 배우자의 관계 이런 부분이 조금 이런 관계적인 운이 좋다고 보여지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좀 주의해야 될 필요가 있겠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큰 그림으로 봤을 때는 이 커리어적으로는 좀 장점이 부각이 되는 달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을신충의 강력한 변화이다. 준비했던 일의 결과물이 나올 수 있겠고요. 지금 심적 갈등에서도 아까 언급드렸지만 이동, 이직, 승진이 기다리고 있는 달입니다. 그래서 애정적인 어떤 갈등 주의해야 될 필요가 있겠고요. 특히 여자분들. 이 상관이랑 편관이 같이 들어오기 때문에 결과는 나오지만 그 과정이 사실 힘들어요. 힘든 달이에요. 피곤한 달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디를 주의해야 되냐면 건강을 아주 주의해야 되는 달입니다.
물론 이제 사주가 좀 신강하고 이런 분들은 크게 이제 해당은 안 되지만 좀 신약하거나 이런 분들한테는요, 이 편관, 상관이 이렇게 같이 들어올 때, 아니면 편관만 들어올 때, 아니면은 상관만 들어올 때, 둘 다 내 힘을 빼는 기운입니다. 그러니까 건강이 안 좋아질 수가 있는데 특히 이 간 건강, 신경계, 정신적인 스트레스 이런 쪽을 좀 주의해야 될 필요가 있겠습니다. 직장에서는요, 어떤 모습으로 드러나냐면 내가 책임져야 될 일이 증가할 수가 있어요. 일이 많아지고 결과적으로는 결과물이 좀 오는 달이지만 어우 막 이런 기분일 거예요. 출근했을 때 그 모습 있잖아요. 전화 막 오고 서류 처리할 거 되게 많고 이메일 막 50개, 100개씩 와 있고 내가 근데 그걸 다 관리해야 되는 사람이에요. 이런 환경에 처해진 을목일간 분들이 특히 5월에 많을 것 같습니다. 원국에 금이 많은 구조 있죠. 관성. 건강을 특히 주의해야 됩니다. 이 신사월은요. 이 건강 관리를 소홀히 해서 이를 그르칠 수 있는 운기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주 건강 관리를 중점을 두고 임해야 되는 그런 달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사주 구조 대운에 따라 좀 상대적일 수가 있겠죠. 다음 슬라이드는 이제 일주별로 그 을목일간들 일주별로 한번 분석을 해보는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을사일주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을사일주인데 재밌는 게 이 지지를 보시면 다 사와 상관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세 개가. 이랬을 경우에 내가 어떤 일에 대한 그 결과를 바라보기 위해서 막 강한 어떤 노력을 할 수가 있겠고 의지가 불타오를 수가 있어요. 근데 그 과정에 있어서 에너지 소모가 어때요? 많이 되는 그런 어떤 형태로 드러날 수가 있는 거죠. 이직, 승진, 재성 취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노력을 많이 하는 해이고요. 특히 을사일주는. 그리고 내가 관여하게 되는 상황, 일들이 아주 많은 해이기도 합니다. 특히 이번 달, 올해 그럴 수가 있는데 이 더불어서 관계적인 좀 갈등이 있을 수도 있어요. 좀 구설수 이런 부분도 좀 주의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더불어서 건강 있잖아요. 아까도 언급을 드렸지만 좀 정신적인 건강, 신경계, 간 이런 쪽을 좀 우리가 유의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승부를 낼 수 있는 그런 형태로 운기가 흐르고는 있습니다.
을유일주 어때요? 을유. 편관입니다. 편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을유일주는 기본적으로 간이랑 담도 쪽이 안 좋습니다. 이런 가느다란 그런 관절도 좀 안 좋을 수 있고요. 뭐 손목 관절이라든지 그런 데가 안 좋을 수가 있는데, 그래서 밤에 하는 일을 하면은 되게 위험한 일주가 을유일주입니다. 안 맞아요. 음양적으로 봤을 때 밤에 하는 일이 안 맞고 이 체력 소모가 아주 강합니다. 그렇지만 그 내색을 잘 안 할 수도 있어요. 편관이기 때문에. 이 을신충이 되고 지금 사유 반합도 됩니다. 그래서 관성의 이 사유 반합이라고 사화가 아예 없어지는 건 아니지만 관성의 느낌이 좀 더 부각이 될 수가 있어요. 거기서 오는 좀 체력 저하, 건강관리가 아주 핵심이고요. 직장 내에서는 지금 하고 있는 일의 그 환경에서는 책임감이 증대되는 어떤 방향으로 갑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위치는요, 을유일주는 직장 내 입지는 확고해졌다고 보고 좀 인정을 받는 입지는 맞습니다. 그런데 더불어서 이제 천간에서 을신충이기 때문에 한편으로는 지금 있는 부서를 좀 바꾸고 싶다. 지금 하고 있는 일을 좀 바꾸고 싶다. 회의감이 들 수도 있고, 그거를 몰래 몰래 내가 다른 회사 A, B, C 이렇게 여러 군데 이력서를 놓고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아니면 그러니까 부서를 바꿀 수도 있고 회사 자체를 바꿀 수도 있고요. 좀 더 좋은 대로, 좀 더 맞는 대로 그런 고민이 많이 따르는 을유일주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을축 어때요? 편재죠. 뭐 사축 반합도 되지만 이 환경이 좀 어때요? 바쁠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을목일간 분들은 다 바쁜 어떤 그런 해이고 그런 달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바쁜 상황 속에서도 승부를 내고 결과물을 좀 달성하는 구도로 갈 수가 있겠다. 그래서 식재생관이 잘 되는 달입니다. 사실 건강관리는 좀 유의해야 되는데 이렇게 환경이 거칠고 빡세고 힘든 이런 환경이지만 결과가 나오는 구도로 갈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현재 하고 계신 어떤 일 정리를 좀 잘 하시고요. 마인드 컨트롤 잘 하시고 이 결과가 기다리고 있으니까 그 내가 지금 목표로 하는 일, 그런 결과물, 그런 거를 조금 두시고 이제 정진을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그 과정이 조금 생각보다 힘들 수도 있고 체력 소모가 많을 수도 있으니까 건강은 좀 유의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 슬라이드는 이제 나머지 을목일간 분들 분석을 해볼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네, 을미일주입니다. 또 편재죠. 편재고 이 을축이랑 비슷합니다. 이 이직 승진, 직장이라면 이직 승진이 기다리고 있고 또 그 이직 승진에 대한 의지가 많이 상승이 되는 달이고요. 그 투자자나 이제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그 결과물을 기다릴 수 있는 그런 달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결과물이 나오긴 나오는데 이 아무래도 편관이 들어와 주기 때문에 뭔가 주변의 텃세라던가 환경이 막 편한 환경은 아니라고 보여져요. 편한 환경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할지더라도 결과물이 나오는 형태로 운기가 흐를 겁니다. 그래서 물론 이제 개인 사주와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큰 그림으로 봤을 때 그럴 수 있다는 거고요. 을묘일주 어때요? 을묘. 마찬가지입니다. 큰 그림으로 봤을 때 이동, 이직, 승진이 좀 기다리고 있는 그런 을묘일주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하고 있는 일을 잘 하고 계실 거는 같은데 마음 한편으로는 조금 안 맞거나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게 맞나? 그런 거, 이런 회의감이 많이 들 수가 있겠고, 그렇기 때문에 보다 내가 좀 환경을 개선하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실 것 같고, 알게 모르게 내색을 안 하실 수도 있지만 그런 고민을 계속 하고 있었고 올해부터 그런 좀 결과가 나오는 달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이력서를 많이 넣었을 수도 있겠고요. 지금 있는 데보다는 다른 데서 조금 시작을 하고 싶다, 이런 마음이 강하게 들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을해 어떨까요? 을해. 사실 보면은 이 천간지지충이 발생이 됩니다. 천간지지충, 일신충이 되고요. 그리고 사해충도 되고요. 이 을목일간들 중에서 어떻게 보면 가장 지금 을사년의 영향을 많이 받는 그런 어떤 일주라고 보여져요. 사해충이 기본적으로 일어나잖아요, 년이랑. 근데 또 월에 또 일어납니다. 이랬을 경우에는 내가 가만히 있더라도 내가 움직일 수밖에 없는 환경으로 갈 것 같아요. 그래서 이직 이동을 하는 을해일주분들이 많을 것 같고요. 아니면은 나는 갑자기 잠자고 내가 자고 일어났는데 갑자기 뭐 합격을 했다든지 아니면은 뭐 이사를 가야 된다든지 이 계약서가 뭐 변경돼 가지고 나 환경이 좀 변화될 수 있는 뭐 그런 것들. 그리고 이제 더불어서 환경을 스스로 바꾸는 노력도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천간지지 충이 오기 전에 내가 마음의 준비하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이제 내가 지금 처해 있는 환경을 주변 환경을 좀 정리한다든지 청소를 한다든지 이 풍수적으로 가구 배치를 좀 다르게 한다든지 이런 사소한 노력부터 해가지고요. 정말로 직장을 바꿀 수도 있고 내가 제휴로 하는 어떤 그런 회사, 거래처를 바꿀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런 어떤 선택적인 노력도 필요합니다. 더불어서 이제 배우자의 환경 변화도 야기가 돼요. 배우자의 환경이 변화될 수도 있습니다. 이직, 이동을 할 수도 있고요. 또 이별의 그런 수도 보이는데 이게 사해충의 형태가 다양하게 드러날 수가 있겠습니다. 사화가 원국에 있거나 아니면은 화기운이 많은 분들은 조금 부정적인 영향이 부각이 될 확률이 높습니다. 식상이 많은 분들은, 왜냐면 사화가 들어오는 게 굳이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 사해충이 괜히 조금 좋지 않은 작용, 약간 이별의 형태로 드러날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좀 주의해야 될 필요가 있겠고요. 그렇지만 이제 큰 그림으로 봤을 때는 이 나의 환경이 바뀌기 때문에 그런 바뀌는 환경을 하나의 기회로 삼으시고 생각을 해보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